자, 이번 영상은 긴 내용은 아니니까 후딱 이 영상 하나 보고 우리 다시 공부하러 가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강쌤입니다. 어제 제 채널에 있는 영상 중에 하나에 달린 댓글을 보고 아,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는 친구들이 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급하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바로 사연 소개해 드릴게요. 4주 전에 이 영상을 어머니께서 보여주셔서 선생님이 알려주신 대로 계획표도 짜고 그 계획표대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시험 치려면 일주일 남았는데 가장 못하는 역사는 많이 외우지도 못했고 다른 과목들도 수학, 영어를 제외한 것들은 아직 공부가 제대로 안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머니께서 역사 테스트도 했는데 기억이 아물아물해서 많이 못 맞춰서 잔소리까지 듣고, 계획표대로 하고 싶었지만 학원 때문에 시간도 부족하고 이대로 나중에 시험 치면 저번 시험 때랑 비슷하게 점수가 나올 것 같아서 스트레스를 너무 받습니다. 이제 계획표대로 하려면 이번 주에는 총정리 기간, 그러니까 중요한 부분을 정리한 노트를 반복해서 봐야 하는데 노트도 아직 미완성입니다. 계획대로 했는데도 시간이 부족한 느낌이에요. 제가 잘 못해서일까요? 어떻게 이 상황을 해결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이 영상이죠. 시험 계획 짜는 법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 댓글 보시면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영상 보고 시험 계획을 짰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연의 학생처럼 계획을 세우긴 했는데 그게 생각처럼 잘 실천이 안 돼서 지금 많이 부족한 상태인데 시험을 코앞에 뒀다, 이런 친구들이 꽤나 있을 거예요. 혹시나 이 영상을 보는 분들 중에 이 사연의 내용이 지금 내 상황과 비슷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분이 계시다면 이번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을 참고로 해서 실천에 옮기고요. 혹시 부모님들께서 함께 보고 계신다면 옆에서 좀 많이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아무리 급하다고 해도 가장 먼저 가장 시급한 일은 지금 이 상황이 된 원인을 파악하는 데 있습니다. 제대로 된 원인을 찾아야 거기에 맞는 제대로 된 해결책을 찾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원인을 찾을 때는 최대한 솔직하고 냉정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그럼 바로 솔루션 들어갈게요. 우선 이 사연을 읽고 제가 가장 먼저 해줘야겠다 싶었던 조언이 뭐였냐면, 시험 계획을 한 번만 세우고 끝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시험 계획은 그때그때 상황이나 나의 학습 정도 등에 따라서 얼마든지 계속해서 수정하고 바꿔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인 시험 공부 계획이라고 하는 건 어찌 보면 시험 끝나는 순간까지 함께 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 그때까지 계속해서 수정하고 반영하고 수정하고 반영하고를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시험을 얼마 앞두지 않은 상황이라면 지금까지 내가 실천한 계획표를 펼쳐놓고 여기서 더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을까를 좀 고민한 이후에 수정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케이스. 당초에 시험 계획 세운 것대로 실천을 잘 했다. 그런데 아직 많이 부족하다 라고 한다면 아마 처음 시험 계획을 세울 당시에 과목별 시간 배분이 잘못됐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나는 역사에 생각보다 취약한데 역사 과목에는 상대적으로 시간 배분을 좀 덜한 계획을 세웠던 것이죠. 이 경우는 지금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내가 취약한 과목에 더 시간을 투자하면 됩니다. 이건 아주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예요. 오히려 문제가 되는 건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두 번째 케이스입니다. 시험 계획은 참 멋지게 세웠는데 이 시험 계획을 제대로 실천하지 못해서 지금 이런 문제에 봉착했다라고 하는 경우죠. 이 케이스는 또 두 가지 세부적인 케이스로 나뉠 것 같아요. 먼저 첫 번째는 내가 게을러서 시간적 여유가 충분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차일피일 미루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공부가 좀 부족했다. 이런 건 어쩔 수 없어요. 지금까지 잘못했던 건 그냥 반성하고 넘어가고 남은 지금 일주일, 열흘 정도 되는 기간 동안 그냥 최대한 열심히, 물론 당연히 새로운 계획표를 세워야겠죠. 지금 현재의 상황에 맞는, 지금 현재의 나의 수준 상황에 맞는 적절한 계획표를 세운 다음에 수정한 이후에 그걸 바탕으로 해서 남은 시간 동안 정말 정말 열심히 노력하는 것밖에 답이 없어요. 그런데 이 계획대로 실천하지 못한 원인이 시간 부족에 있다라고 하면 내가 시간을 어떻게 쓰고 있는지, 남은 시간 어떻게 지내는 게 가장 나에게 효율성이 높은지를 냉정하게 좀 생각해 봐야 합니다. 특히나 이 시간 부족의 원인이 학원에 있다면, 학원 가는 시간 때문에 내가 좀 스스로 공부하는 시간을 확보하기 힘들다라고 한다면 지금 시점에서는 어떤 결단을 내려야 됩니다. 기껏 시험 일주일이잖아요. 무조건 학원을 가는 게 좋다, 학원을 가지 않는 게 좋다, 이런 이야기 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사람마다 다 다르거든요. 어떤 학생은 지금 시점에서 내가 학원을 가면 학원의 어떤 운영 방식, 교육 방식상 내가 부족한 부분들을 그때그때 선생님께 여쭤보면 빨리 피드백을 받아가지고 아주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학원들도 있어요. 그리고 그게 나랑 잘 맞는 스타일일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라면 시험 일주일 남았다, 열흘 남았다고 하더라도 학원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런 케이스도 있어요. 학원에 가면 선생님이 복습을 해주신다고 해서 내가 잘하는 과목이든 못하는 과목이든 관계없이 그냥 전체 과목을 계속해서 훑어봐 주시는 그런 학원들도 있거든요. 만약에 그렇다면 실제로 내가 학원에 투자하는 시간은 갔다 왔다 하는 시간이나 이런 것들 다 생각하면 매일매일 한 2시간 반, 3시간을 사용하고 있는데 거기서 내가 건지는 시간은 한 15분, 20분 정도라고 하면 여기서는 좀 고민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학원을 이용하는, 학원을 가는 이유, 궁극적인 이유를 먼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내가 좀 더 효율적으로 더 좋은 성과를 내기 위해서 학원이라고 하는 기관을 이용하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지금 시험 기간을 앞둔 이 시점에서는 내 스타일상 나는 부족한 부분을 혼자서 공부하는 게 차라리 낫겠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과감하게 한 일주일 정도는 학원 가지 않고 혼자 공부하는 수도 있겠죠. 그런데 나는 혼자 있으면 주의력이나 집중력이 약해서 거의 100% 놀게 되겠다. 그럼 억지로라도 학원을 가는 게 맞을 수도 있습니다. 이건 학생의 어떤 성향이나 학습 정도, 상황, 학원의 어떤 지도 스타일 등에 따라서 여러 가지 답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턱대고 학원을 가는 거 또는 무턱대고 학원을 가지 않는 게 무조건 옳다라는 정답은 없어요. 그리고 마지막 조언 하나, 정리 노트에 대한 내용이에요. 할 수만 있다면 정리 노트는 스스로의 힘으로 만들어서 단권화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런데 지금 단계, 지금 시험이 한 일주일 열흘 앞으로 다가왔는데 아직 정리 노트를 한 반도 못 만들었다라고 한다면 굳이 정리 노트를 만드는 데 시간을 쓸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공부할 시간도 부족한데 그거 정리하면서 만드는 거는 이미 벌써 완성을 했어야 했어요. 근데 지금 시간이 얼마 없잖아요. 그러면 어쩔 수 없어요. 지금은 잘 정리된 참고서나 아니면 어떤 문제집들 보면 앞부분에 설명이 잘 돼 있고 뒷부분에 문제들이 있는 그런 형태의 문제집들 있잖아요. 그 중에 내가 봤을 때 가장 단권화하기 좋은 교재를 하나 정해놓고 거기다가 거기 내가 중요한 내용이나 학교 선생님이 강조했던 내용들을 추가하는 방식으로 해서 단권화 정리노트를 만드는 것밖에 지금 답이 없습니다. 지금 정리노트 만드는 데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정리노트를 최대한 여러 번 반복해서 봐서 그걸 내 머릿속에 집어넣는 게 그게 훨씬 더 중요한 시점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일주일 정도 남은 상황이라면 이걸 만들고 있는 시간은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자, 지금은 자책할 시간도 없어요. 정말 공부할 시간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지금부터 시험일 당일까지는 오로지 머릿속에 어떻게 하면 좀 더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비효율적인 것들을 다 끊어내고 최대한 나에게 주어진 시간 동안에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을지 그것만 고민하고 거기에 따라서 그걸 기준으로 해서 모든 사안을 결정하고 학습에 임해야 합니다. 이 댓글 사연의 학생 케이스라면 저 같으면 과감하게 일주일, 이 일주일은 학원 안 갈 것 같습니다. 본인 스스로가 댓글을 남길 정도로 답답한 마음을 댓글로 남길 정도로 간절함이 있다면 학원 가지 않고서도 혼자서도 충분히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단 학생이 정말 기초적인 부분도 부족하다. 그래서 이거는 내가 과외 형식으로라도 학원 선생님께 좀 도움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면 가는 게 맞고요. 그게 아니고 어느 정도 기본기는 있는 상태라고 하면 이번 일주일 정도는 정말 내가 지금 시점에서 나의 수준과 상황을 고려해서 시간 안배해서 계획을 수정하고 그 수정된 계획을 무조건 다 지킬 수 있도록 최대한 내 시간을 확보해서 공부할 것 같아요.
그리고 공부할 때는 지금 일주일이나 열흘 정도 남은 상태에서는 하나의 내용을 아주 깊이 있게 모든 자료 다 펼쳐놓고 찾아보는 것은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물론 그렇게 공부하는 게 공부의 왕도, 공부의 정석이긴 해요. 그런데 지금 일단은 시험까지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지금은 무조건 여러 번 빠르게 훑어보는 게 훨씬 더 의미가 있는 시간입니다. 마지막으로 지금부터 남은 기간 동안 어떻게 시험 공부해야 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좀 간략히 알려드릴게요. 우선 전 과목별로 시험 범위 안에 있는 내용을 한번 쭉 훑어보세요. 쭉 훑어본 다음에 그리고 덮고 연습장에다가 내가 생각나는, 기억나는 대로 흐름을 한번 쭉 적어보세요. 시험 범위 내용의 흐름을 한번 쭉 적어보는 거예요. 정리하다가 잘 기억이 안 나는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에 있어서 교과서나 참고서 펼쳐서 아니면 정리노트 펼쳐서 아 그래 이런 내용이 있었어 하고 머릿속에 한번 생각해보고 또 다음 내용 정리해보고 이렇게 빠르게 한번 훑어보고 정리하는 게 우선입니다. 그리고 나서 일단 문제집을 푸세요. 문제집을 푸는데 문제 맞고 틀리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진짜 알고 맞췄는지 아니면 운이 좋아서 맞췄는지를 냉정하게 판단해야 돼요. 그래서 알고 맞췄다라고 하면 그 문제 그냥 넘겨도 됩니다. 그런데 내가 틀렸다 또는 몰랐는데 맞췄다라고 할 경우에는 이게 왜 답이고 이게 왜 오답인지를 꼭 꼼꼼하게 찾아보고 그렇게 정리하는 게 필요합니다. 이때 이 정리하는 내용은 아까 얘기했었던 지금 내가 시간이 없어서 단권화 내가 스스로 만든 정리 노트가 없다라고 하면 그 단권화하는 문제집이나 참고서에다가 그 내용 있는 부분에 적어 놓으세요. 아, 이 부분은 이렇게 문제가 나왔는데 난 이렇게 생각해서 틀렸었다. 그런데 문제 나오면 이렇게 생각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시간 여유가 조금이라도 된다면 오답들 있죠. 보기 중에 틀린 보기들이 왜 틀렸는지까지도 꼼꼼히 한번 찾아보세요. 그건 내가 스스로 공부하면서 이거 이래서 틀린 거야, 이거 이래서 틀린 거야, 이거 이래서 틀린 거야 를 말할 수 있으면 그냥 넘어가고요. 왜 틀렸는지 모르겠다라고 하면 또 정리 내용 찾아봐야 됩니다. 이건 아무리 시간이 없다라고 해도 기본적으로 이 정도는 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단권화와 문제풀이, 단권화와 문제풀이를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단계에선 시험 범위 전체를 공부하는 게 시간이 좀 걸린다고 하더라도 이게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가 되면 점점점 조금씩 속도가 빨라지는 걸 느낄 겁니다. 그리고 총정리는 각 시험을 보는, 각 과목의 시험을 보는 하루 전날 다 한다라고 생각하고 그 이틀 전까지, 그러니까 시험 시작되기 이틀 전까지 최대한 복습을 여러 번 한다는 생각으로 접근하시면 지금 단계에서는 조금이라도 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공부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혹시나 이 영상 제가 너무 말을 빨리 해서 잘 이해가 안 갔다고 하면 처음부터 한번 다시 한번 쭉 좀 천천히 보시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 나온 내용 중에 내가 참고해서 따라 할 만하다 싶은 내용은 지금 당장 실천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급하게 영상 만드느라 고생했으니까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고요. 이 영상 보고 난 이후에 유튜브 끄고 다시 공부하러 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